응, 내 말이야.
뱉어버리는 거.
못 잘라.
솜씨 좋으신데요? 애들 잘라주던 솜씨가 있는데? 요새 큰 애는 안 하려고 하잖아요. 어릴 때나 좀 집에서 해주지.
응, 맞아. 어,
머리가 뒤태미인, 뒤태미인인데?
진짜 길었지. 되게 어.
뒤태미인? <laughs> 뒤태미인. 머리 봐. 완전 남자들이 선호하는 머리.
그래요?
뒤태마.
어,
어제 다이랑 똑같은 말 했어. 다이도 디테일 여신이네 막 이랬는데.
어.
여기를 보면 안 돼.
그래서 아빠 보고 도망가?
<laughs>
아 저기요 막 이랬는데 네 막 이러는데 아 아니에요 막 이러는데.
그냥 가세요, 그래?
네.
아니야, 근데 혜빈쌤은 이쁜 것보다 귀여운 상이야.
잘못 알아봤나 봐요 이렇게.
응.
그러게.
베이비 상이야.
어.
큰 베이비. <laughs> 큰 베이비야. 머리칼 되게 좋다, 쌤.
큰 베이비. 좋아요?
그래도 이 정도면은 좋은 편.
혜빈이 술만 끊으면 돼.
술 끊었잖아요.
어, 술만 안 먹으면 나무랄 데가 없어.
진짜 진짜 완전 안 먹은 것 같아. 한 5개월 안 먹은 것 같아.
아, 진짜? 그래도 그래서 게임에 좀 의지하는 거 아니야?
아니 그게 원래 진짜 그 술을 안 먹으니까 약간 음료수에 더 집착해요. 음료수가 더 맛있어요 요새. 그래서 탄산이랑 그거 계속 사서 먹고.
아. 약간 그런 원래 담배 끊으면 막 사탕에 의지하듯이 지금.
맞아. 그래서
근데 술은 그냥 한 번에 끊던데 거의 딴 거에 의지하는 것보다.
엄마가 그래 차라리 그거라도 마시렴 이랬어. 포기했어.
술보다야 뭐.
음료수라도.
네, 그냥 음료수라도 마시면서 끊으라고.
아, 아.
뭐라고?